육십팔. 깨끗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이 부정하게 생긴 짐승들을 잡아먹어라. 이렇게 세 번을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보자기가 하늘 위로 올라갔습니다. 비몽사몽이기도 하고 기도 중이기도 하고 이게 무슨 뜻일까? 베드로가 심히 고민에 빠진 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뜻일까? 의심도 하고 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 뜻을 밝혀주세요라는 기도도 했을 겁니다. 그때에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기를 조금 있으면 너를 찾으러 사람이 올 것이다. 그들은 이방인이지만 그들을 의심치 말고 그의 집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이렇게 성령께서 베드로의 마음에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오후에 왔는지 당일날은 가지 못하고 다음날 일찍 하인들과 같이 갔습니다. 고넬료는 만반의 준비를 했겠지요. 집 청소도 하고 음식도 준비하고 뭐 귀한 분이 온다고 하니 여러 사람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베드로를 맞았습니다. 저기서 베드로가 오는 기척을 알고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도 사람인데 이렇게 큰 인사를 하십니까? 나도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베드로가 하는 말이 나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거나 가까이 하는 것은 유대인의 율법에 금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우쳐 주신 바 이렇게 당신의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유를 들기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사람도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다고 하지 말라 하셔서 내가 이렇게 왔습니다. 내가 며칠 전에 점심때 기도를 했는데 하늘에서 보자기에 쌓인 음식이 내려와서 그거를 내가 못 먹겠다고 하니 하나님께서 깨끗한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아마 고넬료 당신의 집에 대한 말씀인 줄로 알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